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인간의 몸을 얻는 것도 어렵고 죽어야 하는 자가 사는 것도 어렵고 올바른 가르침을 듣는 것도 어렵고 깨달은 님이 출현하는 것도 어렵다. 법구경 백팔십이 번 게송입니다. 어렵습니다. 어려운 일. 바로 부처님은 법구경은 네 가지를 들었습니다. 사람의 몸을 얻는 것이 어렵다. 그죠? 죽어야 하는 자가 사는 것도 어렵다. 바른 가르침을 듣는 것도 어렵고 바른 가르침을 깨달은 분도 어렵다. 그렇습니다. 사람의 몸을 얻는 게 어렵습니다. 사람의 몸, 수많은 생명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 생명이 갖춘 수많은 하드웨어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업이, 법계에 가득한 업이 그 업의 수준에 따라 가지고 잘한다고 찾아간 것이 잘못된 옷을 입고 될 수가 있습니다. 약한 하드웨어를 입을 수도 있고 우리 인간의 하드웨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의 몸으로 태어나기 힘듭니다. 그런데 힘든 것은 사람의 몸으로 태어나기만 힘들까요? 사람의 몸으로 태어나도 사람으로 살기가 정말 힘듭니다. 사람의 수준, 삼 계의 중상단계의 단계입니다. 사람의 모양을 한다 그래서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 인류 역사를 보면은 사람의 모습이었지만은 사람이 아닌 사람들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뭘까요? 노비입니다. 노비. 그 사람들은 팔려가는 존재였고 오로지 노동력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문명이 발달하면서 이제는 그런 사람의 노동력이 기계의 노동력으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노비가 필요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노동력으로서의 사람보다는 사람다운 사람, 바로 인류가 그렇게 꿈꿔왔던 사회가 됐습니다. 이젠 모든 사람이 사람으로 대접받습니다. 그러면은 사람으로 대접받으면서 우리가 사람답게 살아갈까요? 이 귀중한 소중한 사람의 몸을 받고 사람답게 살고 가고 있는가? 이것을 잘 생각해 봅니다.
지금 나는 사람의 옷을 입고 지옥 중생의 모습을 하고 있는 건 아니냐. 걸신 들린 듯이 무엇을 찾아 헤매는 아귀 중생의 모습은 아닌가. 사람의 몸 프로그램대로, 이 몸의 프로그램대로 따라가는 축생 중생의 모습은 아닌가. 잘 생각해 볼 일입니다. 본능에 따라 가지고 그냥 움직이고 행동한다면 그것이 바로 축생입니다. 뭔가의 결핍감으로 밖으로만 향하다면 아귀 중생입니다. 억압하고 죽여서라도 내가 무엇을 빼앗아야만 한다. 나와 남의 벽을 쌓고 그렇다면 지옥 중생입니다. 사람으로 사는 것, 바로 그 이상의 존재입니다. 사람의 몸으로 살면서 우리는 최소한 육바라밀 이상이 상식의 기본이 되는 그러한 천상세계를 꿈꾸면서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갑니다. 우리 몸, 사람의 몸을 얻은 건 바로 더욱더 성숙해지기 위한, 천신으로 성숙해지고 마침내 부처님으로 성숙해지는 한 과정입니다. 내 속에 다 있는데 왜 사람으로 살려고 하지 않고 지옥아귀 축생 내지는 그러한 것을 벗어났더라도 아수라와 같이 남과의 싸움만을 즐기는, 다툼으로서 나를 입증하려는 그러한 존재로 사느냐. 바로 인간의 몸을 얻기 어렵고 인간으로 살기가 어렵다. 이런 말입니다. 죽어야 하는 자가 사는 것도 어렵다. 그렇습니다. 인연이 다 했을 때 새롭게 바뀌어야 하는데, 그죠? 새로운 삶을 얻어야 되는데 그 인연을 거부하려고 그럽니다. 정말로 어렵습니다. 바뀔 수밖에 없는 것을 거부하는 것, 새로운 옷을 입기를 거부하는 것, 참 어리석음입니다. 바른 가르침, 수많은 가르침이 있습니다. 모두 시대에 따라서 유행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열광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가르침들 뭐예요? 그죠? 올바른 가르침이 않았습니다. 아니었습니다. 그 결과 전쟁을 하고 다툼을 하고, 그죠? 같은 견해끼리 싸우게 됐습니다. 공동의 적이 있을 때는 남과 싸우다가 상, 공동의 적이 없어지면 자기들끼리 싸우는 그러한 것이 바로 바른 가르침이 아닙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바른 가르침입니다. 시간의 한계를 넘고 공간의 한계를 넘고 문화의 한계를 넘고 기준의 한계를 넘어서 이로움과 평안을 주는 가르침입니다. 그러한 가르침을 만났더라도 그러한 가르침을 올바로 실현하고 계시는 부처님을 뵙기가 힘듭니다. 깨달은 님을 뵙기가 힘듭니다. 이것을 나중에 올바른 스승을 만나기가 힘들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으로 태어나기 힘들고 바른 가르침을 만나기 힘들고 바른 스승을 만나기 힘들다. 세 가지 얻기 어려움, 삼난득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도처에서 배웁니다. 수많은 정보를 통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웁니다. 어떤 가르침을 배워야 할까요? 검증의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그 검증의 기준은 지금 나의 고입니다. 또한 지금 나의 불편함에서 시작해서 어제의 불편함도 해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내 앞에 있는 이웃의 불편함도 해서 해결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올바른 가르침입니다. 나만 좋고 남이 해롭다면 그것은 불법이 아닙니다. 그러한 올바른 가르침, 가르침을 듣고 오늘 내가 바뀔 수 있는 그러한 삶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언제나 어디서나 실현하고 계시는, 당파에 속하지 아니하고 우리 편에 속하지 아니하고 누구에게나 평안하게 해줄 수 있는 존재, 올바른 스승입니다. 어디에 있을까요? 도처에 있습니다. 내가 그러한 스승이 되려고 하면은 그러한 측면을 보이는 스승은 무수히 많습니다. 지금 세상 부처님이 없는 세상이죠. 하지만은 부처님의 부분 부분을 가지고 계신 그러한 분은 엄청나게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한 부처님의 부분 부분을 나에게서 발견하고 밖에서 발견합니다. 다만 부분의 부처님을 실현한다 해서 완전한 부처님이다 해서 우리가 착각을 하고 따르려고 해서는 안 된다. 부분적인 부처님의 모습으로서 내가 부처다, 온전한 깨달음이라고 주장하는 그런 사람을 따라가서도 안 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감동으로 전달이 되었습니다. 최초의 수행의 인연이 있었던 다섯 제자를 제도하시고 그 다음에 제도한 사람은 부잣집 아들이 괴로움에 미쳐가지고 달려왔을 때 그 괴로움을 풀어주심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야사였습니다. 야사가 평안을 얻은 것을 보고 야사의 부모님이 부처님의 제자가 되었고 야사의 친구 오십 명이 제자가 되었습니다. 또한 그 마을에 있던 주변 사람들 네 사람이 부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여서 육십한 명의 아라한이 탄생했습니다. 부처님과 최초의 다섯 비구 여섯 명에다가 야사 일곱입니다. 오십 명의 야사 친구들 오십칠 명입니다. 마을 사람들 네 사람, 육십한 명. 그때 부처님은 법을 설하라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의 이익과 안락을 위해서 법을 설하라. 처음도 중간도 끝도 훌륭한 가르침을 펼치고 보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올바른 스승, 어떤 사람일까요? 삶으로 보여지는 사람입니다. 학설을 주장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삶으로 이분이 올바른 스승인지 검증을 하고 내 삶으로 올바른 스승이 되어 가는지 검증을 하면 됩니다. 사람의 몸을 얻기도 어렵지만은 진정한 사람으로 살기도 힘듭니다. 올바른 가르침을 듣기도 어렵지만은 올바른 가르침을 내가 받아들여서 내 삶에 쓰기도 힘듭니다. 올바른 스승을 만나는 것도 어렵지만은 올바른 스승이 되어 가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 어려움을 우리는 함께하고 있는 도반들입니다. 함께 나도 남도 이롭고 평안한 길을 걸어가는 그러한 위대한 동지들입니다. 앞서간 함께하는 보이지 않는 온 시방의 천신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신중들이라고 합니다. 이미 완성을 하셨거나 완성에 가까우셨던 분들이 있습니다. 보살님들입니다. 시방의 부처님들이 있습니다. 시방세계의 모든 부처님입니다. 이런 모든 우리와 뜻을 같이 하고 같은 길을 걷는, 절대 우리를 꾸짖지 않고 믿고 격려하고 기다려주는 이 사랑 속에서 우리는 오늘도 세 가지 어려움을 하나하나 풀어나가면서 올바른 스승으로 커나가고 있습니다. 사람답게 살아나가는 하루, 올바른 가르침을 실현하는 하루, 올바른 스승이 되어가는 하루, 바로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오늘 하루입니다. 오늘 하루 올바른 스승이 되어가서 올바른 가르침을 실현하는 사람다운 사람의 하루, 부처님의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